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종민입니다. 오늘은 클래시 로얄을 했는데 두두 전설 상자를 다 모았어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
야, 너 그러고, 있- 그러고 있을 거야?
아니, 아, 좀 이따 갈게. 먼저 가있어. 진짜, 진짜 갖고 싶은 게요. 어, 나, 나 있어.
나 현금 없어, 이거.
이천 원 있어. 진짜, 진짜 갖고 싶은 게 강부, 무덤, 얼법. 두구두구두구. 어, 어, 긴장이 돼서. 아, 이 대이 전투하고 그 다음에 할게요. 아니에요. 전설상자 뜨... 음, 안녕히 가세요. 자, 인데 쓰고. 아, 진짜. 오천까지 가야 되는데.
너 와야 오늘 저거 받아 먹어. 안 없으면 받아 없어.
알았어. 한 번, 이 판 한 번 쳐볼까? 이 판 저도 괜찮아요. 오. 해골군대 쓸 때 쓸게요. 어? 안 돼, 망했다. 그냥 져요. 이 판 그냥 지, 지면 돼요. 안 돼! 아, 아, 애매애매하다. <coughs> 어, 이제 드디어 전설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. 여정아, 조용히 해봐.
조용히 해봐. 제발 두구두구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 뭔가요? 뭔가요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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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대박, 대박, 대박. 와! 메가나이트다! 어, 살았다. 이래 이길 수 있을 거예요. 와, 퀘스트에서 전설상자 뜬 거 딱 처음이에요. 저 플리스를 뺐어요. 와, 메가 떴어, 메가. 와. 기분 겁나 좋아. 여기다가 메가나이트 한번 써볼까? 점프! 내가 인데 도와줄게. 이겼다! 와, 진짜 운이 더 좋아요. 운이 겁나 좋았네. 운이 좋아요. 아니야, 조용히 해. 운이 겁나 좋네요. 아니, 저도 메가나이트 나올 줄도 몰랐어요. 근데 갑자기 메가나이트가 나왔어요. 와, 진짜 메가나이트 쓸 때 왔다. 겁나 좋죠. 메가나이트 나왔으면 없어. 아, 메가나이트 썼으면, 아, 저거 그냥 저거를 그냥 최고를 잘 가요. 아, 아니 거의 죽을 다 들어갈 때 한 대도 못, 아, 이거 다음 못 가. 알려줄게, 지금부터. 왜 못 가는지 알 텐데. 와, 해골 무덤. 마법사 쓰자. 이렇게 갑니다. 메가나이트! 안 돼, 메가나이트. 와, 메가나이트가 떴습니다. 와. 지원. <gasps> 곧 있으면 저, 그건 되는데요? 구렙 찍어요, 구렙. 해골통을 좀 해볼까? 아, 요즘 클랜 상자를 잘 안 모아요. 그리고, 음, 와, 골드 상자는 금방 모아요. 와, 진짜. 어떻게 메가나이트가 떴어요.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봐요.